푸바TV의 푸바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갤럭시 노트 20이죠. 이거 울트라를 제가 구매를 했어요. 구매해가지고 개봉을 하려고 지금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색깔은 미스틱 블랙이고 용량은 256기가죠. 울트라를 산 이유가 일단 외장 메모리도 이제 장착이 되고, 그리고 약간 성능이 더 좋죠. 카메라도 좀 더 좋고요. 기존에 제가 쓰던 거는 노트를 쓰고 있습니다. 노트 9, 노트 9죠. 노트 9를 쓰고 있었는데 이것도 아직 쓸만합니다. 쓸만한데 펜도 있고요. 이제 그림을 그리려고 이제 노트로 이제 선택을 했는데 이번에 이제 20이 나와서 사전 예약을 했습니다. 해가지고 오늘 받은 따끈따끈한 녀석이에요. 일단 개봉을 하기 전에 일단 패키지 바깥을 한번 대충 살펴보면 딱히 크게 그냥 그러네요. 그냥 까맣게 그냥 심플하죠. 이렇게 5G. 근데 이거 5G인데 제가 자급제를 구매했습니다. 자급제를 구매해가지고 여기 이제 4G도 되고 알뜰폰도 유심 꽂으면 다 인식이 되죠. 그래서 이제 요금도 그대로 쓰는 걸로 그렇게 제가 하기 위해서 자급제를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요즘 이제 공시지원금 이런 것도 크게 막 많이 지원이 안 돼서 오히려 자급제를 사가지고 이제 카드 할인 받는 게 별로 차이가 없더라고요, 금액이. 자, 일단 개봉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칼로 싹 잘라주고, 자, 이렇게 한번 싹. 자, 사이즈는 노트 9보다 노트 9보다 큽니다, 사이즈가. 자, 일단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그냥 얼핏 봐도 사이즈가 굉장히 차이가 나죠. 네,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 여기 얹으면 위에가 공간이 많이 뜹니다. 요렇게 빼면 나오겠죠? 오, 상당히, 근데 9보다 가벼운 느낌인데? 왜지? 노트 9보다 가벼워요, 느낌이. 좀 가벼워. 진짜네? 진짜 가볍게 느껴진다. 왜 그러지? 잠깐만. 비슷한가? 스펙상으로는 별로 차이가 안 납니다. 이게 208g인가 210g인가 그래요. 둘 다 200g은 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카메라죠. 일단 카메라가 중요하니까 짠. 자, 차이가 엄청나죠, 지금. 9하고 9하고 굉장한 차이가 납니다. 카툭튀죠, 카툭튀. 지금 옆에서 보면 이렇게 있죠. 이렇게 한 4mm에서 5mm 정도, 4mm? 3.5mm에서 4mm? 그 정도로 튀어나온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안 그래도 케이스를 주문했습니다. 주문해가지고 요 카툭튀, 슈퍼 카툭튀죠. 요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만큼 더 튀어나온 케이스를 주문했어요. 그것도 나중에 오면은 한번 끼우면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저는 그리고 필름 안 붙입니다. 왜냐면은 이거 필름을 붙이면 이거 드로잉 할 때 느낌이 달라요. 이거, 그죠? 요거 쓸 때 느낌이 다릅니다. 그래가지고 필름을 웬만하면은 안 붙이는 편이에요. 뭔가 드로잉이 약간 뻑뻑해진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안에는 뭐 이렇게 커버가 있고, 충전기죠? 충전기. 요거는 이제 볼트가 200, 전격 입력, 그러니까 전격 출력이 5V에 3A, 9V에서 2.77A 뭐 이렇게 되네요. 당연히 C타입이죠. C타입이고 이거는 뭐 비어 있습니다. 필요 없고. 그리고 케이블, 충전 포트 Type-C 케이블이죠. 요거는 이어폰입니다. 이어폰인데 AKG 이어폰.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편할 것 같은데 한번 껴볼까요? 이렇게 R인가? 나쁘지 않아요. 약간 폭신한 느낌도 들고. 그리고 이게 사은품으로, 사전 예약 사은품으로 갤럭시 버즈를 줍니다. 저는 이제 갤럭시 버즈로 하려고 블루투스 이어폰이죠. 그걸 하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 나머지 박스는 다 비어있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잠깐만, 설명서도 없어? 없네요. 와, 엄청 심플한데? 이게 다야? 잠깐만, 아, 여기 있네. 어쩐지 이상하더라. 지금 여기 안에 끼어 있어요, 지금. 안 나와, 지금. 이게 안 나와요. 나와라! 안 나오죠? 아, 이거 힘으로 할 수밖에 없겠는데?
지금 나오기 싫어가지고 그냥 힘으로 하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끼었다 이거. 자, 결국 힘으로 이렇게 찝어갖고 나왔네요. 이렇게. 그죠? <laughs> 자국 났습니다 지금. 이거는 뭘까? 이거는 이렇게 해서, 어차피 뜯기네. 이거 유심 빼는 거고요. 그죠? 어쩐지 이게 없을 리가 없지. 그리고 여기, 케이스구나. 케이스네, 케이스. 오. 근데 이미 케이스를 주문해 버렸어요, 저는. <laughs> 이미 케이스를 주문해가지고, 이거는 일단 깔끔한데 나중 되면 이 색이 누래지죠. 노랗게 변하니까 그게 싫더라고요. 한번 끼워볼게요. 일단 왔으니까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걸 끼면 카톡티가 어떻게 될는지 이런 식으로 되죠. 보호가 되긴 됩니다. 여기 옆에서 보시면은 약간 올라오죠. 여기. 그리고 보호가 되긴 한데 요런 부분, 여기 모서리 부분이 범퍼가 아니죠. 일반 이제 실리콘이라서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 여기 박살이 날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리고 여기 22 엣지라서 아무래도 취약하죠. 이게 고릴라 글래스가 버전이 굉장히 높은 버전이 돼 있더라 하더라도 아무래도 이제 충격이 많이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케이스를 구매했습니다. 범퍼 케이스로 해가지고 주문했고요. 자, 이렇게 디자인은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20이 크고 뽀대가 납니다. 뽀대가 나고 가격은 145만원에서 이제 자급제 카드사 할인 뭐 13%인가 받으니까 뭐 125만원, 122만원인가 뭐 그 정도 될 거예요. 아마 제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아이고, 잘 안 되네. 새 거라서 그런가? 이렇게 됐고 그냥 뜯겠습니다. 의미 없잖아요. 뒤에는 디자인이 둘 다 약간 미러 느낌이 나요. 오, 눈부셔. 오, 눈부셔. 그죠? 블랙을 했습니다. 브론즈도 이쁘긴 한데 그래도 블랙이 그냥 무난해서 그냥 블랙으로 했고요. 브론즈는 약간 뭐가 고급스럽긴 한데 조금 제 취향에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차라리 약간 뭐 deep space blue나 약간 푸른 계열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푸른 계열은 이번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블랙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카메라는 1억 8천만 화소인가요? 2천만 화소인가요? 어쨌든 1억이 넘는 화소죠. 근데 센서 차이가 심하죠. 원래 카메라는 이제 센서 사이즈하고 이미지 센서 사이즈하고 이게 제일 중요하긴 한데, 일단은 이거는 이제 스마트폰이고 거기서 이제 화소에서 차이가 많이 나니까 제가 또 사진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이걸 골랐습니다. 카메라 살 돈으로 약간 그거를 돌려서 이걸 구매했다고 보시면 돼요. 카메라를 못 사는 거죠. 그리고 앞에 전면에는 여기 홀 카메라, 전면 카메라가 여기 중간에 있고요. 한번 켜볼게요. 켜지나? 이렇게 배터리가 있나? 있죠. 지금 삼성 갤럭시 note20 울트라 5G 나오고 Powered by Android 뜹니다. 삼성 뜨고요. 로고. 지금 뭐 앞에도 지금 액정 필름이 붙어져 있는 건가? 의미 없잖아. 아닌가? 반가워요. 자, 이걸 제가 등록을 해야 됩니다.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일단 쭉 가볼게요. 뭐야? 이렇게 하고 뭐 라이센스 동의하고 뭐 이런 식으로. 선택이 뭐야? 정보 연동 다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선택을 뺄게요. 다음 와이파이 잡아야 됩니다. 자, 요걸 잡고 한번 쭉 한 다음에 일단 카메라를 한번 켜볼게요. 자, 지금 스마트 이제 디바이스 스위치를 사용해 가지고 노트 9에서 note20 울트라로 지금 데이터를 전송하고 있습니다. 지금 27%, 28%인데 일단 여기서 일단 화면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거 부딪힌 소리가 참 맑고 예쁘네. 깨지진 않겠지. 자, 이렇게 지금 노트 9에 이제 note20 울트라 5G 연결이 됐다라고 뜨고, 여기는 노트 9에서 가져올 데이터 검색을 하고 있죠. 자, 화면 크기를 보면 상당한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딱 되면은 위에 카메라 있는 부분 이만큼 1.5cm 정도 차이가 나요. 그리고 색감도 좀 다릅니다. 요거는 제가 이제 눈이 이제 덜 아프려고 이제 노란색 바탕 보호 화면 살짝 깔았습니다. 그리고 크기도 다르고 베젤이 엄청난 차이가 나요. 베젤이 이렇게. 뭐야? 아, 어떤 항목을 가져올까요? 자, 이미지가 47기가, 동영상 60기가, 오디오 200메가 이렇게 있네요. 9개 선택, SD카드. SD카드는 어차피 여기 있는 거를 이쪽으로 옮겨야 되기 때문에 갖고 올 필요 없죠. 좋네요. 이렇게 되고, 자, 가져오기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쪽으로 다 갖고 옵니다. 기기로 복사하시겠습니까? 복사하기.
본인 인증해야 됩니다. 지문으로 콕 찍어서 계정을 복사 중, 이렇게 되네요. 굉장히 편하네요. 이런 걸 처음 써봅니다. 저는 스위치를. 안녕하세요, 푸바TV님. 보안상 이유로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자, 이걸 입력하고 제가 다 복사한 다음에 카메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제 데이터는 지금 계속 콘텐츠를 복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17%고요. 용량이 워낙 많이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요거는 일단 놔두고요. 뭐지? 설정 완료 중, 스토어 이런 식으로 자동 애플리케이션 자동 설치되네요. 자, 요걸 놔두고 일단 카메라 먼저 보겠습니다. 카메라를 먼저 볼 건데 요거죠. 자, 이렇게 옵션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요거 누르면 이제 광각이죠, 광각. 자, 소리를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이 소리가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9하고 9은 왼쪽에 있는데 얘는 오른쪽에 있네요. 조금 헷갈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펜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있었는데 왼쪽으로 바뀌었어요. 자, 이렇게 요거는 이제 광각이죠. 광각인데 이렇게 하면은 광각 5배 줌입니다. 광각 5배 줌. 요거는 일반이죠. 일반. 이렇게 해서 줌을 당기면 이런 식으로 확대가 돼요. 보이죠? 지금 상당히 많이 확대가 돼요. 지금 더 해볼게요. 10배, 12배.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거리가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죠? 이제 요거는 일반 배율, 요거는 광각. 지금 키보드하고 다 나오네. 야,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같은 경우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확대 이제 줌 되고요. 동영상도 광각 되고 이제 일반 줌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화면이 카메라를 찍고 있는 핸드폰 카메라가 지금 좀 헷갈립니다. 제가 위아래 이렇게 제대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지금 <laughs> 여기도 있고 지금 화면을 두 개를 같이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헷갈려요. 그리고 비율 같은 거 1:1 비율 full 8K까지 지금 영상이 됩니다. 8K 하면은 이제 해상도 확 올라가죠. 해상도 엄청 올라갑니다. 8K로 하면은 4K가 3800 정도 되는데 얘는 그 두 배죠. 손떨림, 슈퍼 스테디 켜짐. 손떨림 맞나? 맞겠지? 뭔가 다른데요? 뭔지 모르겠네. 자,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한번 봤네요. 나중에 제가 밖에 나가서 영상하고 이제 사진을 찍어 볼 거예요. 사진을 찍어 볼 건데 그 결과물을 한번 나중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얼마나 줌하고 일반 줌하고 차이가 많이 나는지 한번 직접 영상을 찍고 사진도 찍고 해서 비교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DSLR도 같이 들어와서 물론 DSLR 해상력하고 차이가 많이 나겠지만 그래도 비교를 하면 어느 정도까지 따라잡을 것 같다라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이거를 다 받고 앱도 다 설치하고 그리고 기존에 제가 쓰던 앱들 다 깔끔하게 놓고 정리를 해야겠죠. 이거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SD카드도 끼워서 이제 확인하고 유심도 넣어야 되고요. 그리고 기존에 쓰던 거는 초기화를 해야겠죠. 초기화를 해가지고 와이프한테 준다고 했으니까 줘야 되겠죠. 중고 팔면 안 되고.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상당히 괜찮고 카메라도 생각보다 좋네요. <laughs> 밖에 나가서 한번 찍어 봐야지 확실하게 알 것 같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한번 여기 놔두고 마무리를 할게요. 2개 끝.